신체 노화와 함께 찾아오는 중장년층의 대표적 질환 오십견. 환자의 약 팔십 퍼센트가 오십 대 이상, 가사 일을 담당하는 여성의 발병 비율이 높은데 저절로 낫는다는 속설과 다르게 어깨는 점점 더 굳어지고 밤잠을 설칠 정도의 통증은 일상생활을 고통스럽게 만든다.
밤에 잠을 잘 수 없을 정도로 통증이 심해서 무척 아팠어요.
방치하면 더 큰 어깨병이 되는 오십견, 어떻게 치료하고 관리할까? 백일 세까지 튼튼한 어깨를 위해 오십견에 관한 모든 것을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백일 세의 프로포즈 아나운서 전주리입니다. 오늘은 대표적인 어깨 질환인 오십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십견으로 병원을 찾는 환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오십 대라고 할 정도로 중장년층의 일반적인 질환인데요. 두 분 선생님 모시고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먼저 중앙대학교 재활의학과 김돈규 교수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백일 세의 프로포즈 주치의시죠. 정형외과 전문의 이수찬 선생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요즘은 오십견이라고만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뭐 삼십견, 사십견 모든 세대에서 좀 흔히 발병할 수 있는 질환이라고요.
이제 과거에는 이제 오십 세 정도에서 어깨가 아프고 많이 이 생기는 병이라서 오십견이라는 이름이 붙었는데, 사실은 이제 사십 대도 생길 수 있고 삼십 대도 어, 생길 수가 있는 병이긴 합니다. 어, 사실은 이제 오십견이라는 것은 정확한 병명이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우리가 어깨가 아프면서 운동 제한, 굳어서 잘 안 돌아간다는 의미에서 동결견, 어깨가 얼었다는 뜻이죠.
음.
또는 이제 유착성 경관절낭염이라는 이름이 정확한 의학적 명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시청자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모형을 준비했는데 같이 모형을 한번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어깨 모형입니다. 이게 이제 어깨 뒤쪽에 있는 견갑골이라 그래서 등 쪽에 삼각형으로 된 뼈죠.
음. 네.
이게 팔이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데, 저 원래는 이 어깨를 움직이는 이 관절낭이라 그러는 이 관절낭 안에 어느 정도의 공간이 있느냐 하면 한 십오 씨씨, 어, 어떤 책에는 또 한 이십오 씨씨까지라고 이야기하는데, 제가 이 공간을 이렇게 확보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넓어졌죠.
네.
그러면 이게 잘 움직이게 되는데 이러면 정상입니다.
네. 아.
그런데 이 관절낭이 이렇게 오물라 좁아져 버리면 딱 붙어가지고 꼼짝을 못하게 됩니다.
아. 공간이 없어진 거군요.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오 씨씨 이하의 공간을 확보하게 되는데, 그러면 이게 좁아지니까 이렇게 움직이지를 못하게 되겠죠.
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쪽 팔이 아프면 반대쪽 팔로 올리고 싶어도 못 올리고 다른 사람이 올려도 올릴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게 이제 딱 붙어버리는 게 오십견이라 그러고, 또 오해하고 계시는 부분 중에 회전근개 파열이라는 그런 이름을 들어보셨을 건데, 예, 한번 했었죠.
저희가 예전에 한번 했던 것 같아요. 네.
회전근개 파열이라는 것은 어깨를 움직이는 여러 근육이 있는데 이 근육 중에 어디든지 이제 이 어깨 근육이 이렇게 팔을 이렇게 들 수가 있습니다.
네. 음.
그런데 만약 이 어깨 근육이 끊어져 버리면 팔이 뚝 떨어져 버리죠.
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움직이지를, 역시 이거 움직이는데 불편한데 여기에 차이점은 다른 사람이나 반대쪽 팔로 올리면 이건 올릴 수가 있습니다.
네. 음.
근육이 끊어져서 다른 사람이나 다른 팔로 올릴 수가 있으니까 회전근개 파열하고 오십견하고 차이점은 다른 사람이 움직여서 움직일 수 있느냐 없느냐 그런 차이가 있는 겁니다.
아. 네. 환자 입장에서는 그냥 어깨가 아프니까 똑같은 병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증상에 따라서 좀 약간 다르긴 하군요.
그럴 수 있죠.
네.
예.
어, 뭐 동결건, 그다음에 또 유착성 관절낭염, 참 용어가 너무 어려운데요. 오늘 많은 분들의 좀 이해를 돕고자 그냥 오십견이라고 이 시간만큼은 좀 칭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오십견이 걸리면 굉장히 그 증상이 고통스럽다고들 하시더라고요.
어, 오십견이 걸리면 여러 증상이 있는데 처음에는 뭐 어쨌든 어깨가 아픈데 밤에 야간통이 심하다는 게 또 문제가 되고요.
네. 네.
제가 아버님이 오십견으로 고생하셨는데 기억을 더듬어 보니까 양복을 잘 못 입으세요.
아.
그리고 머리 빗질하기가 힘들고, 어, 만세하라면 어, 아버님이 만세를 못 하셨고 또 뒷짐을 지려고 그러면 뒷짐을 지기가 힘드셨다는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네.
어, 이 오십견은 팔을 이렇게 높이 들기도 힘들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옆으로 하기도 힘들고 그래서 이 병이 있으면 생활하는데 굉장히 불편을 많이 하는데 여성분이 많이 생기면서 의외로 바깥에서 노동일을 하시는 것보다 집안에서 일을 하시는 분이 더 많이 생긴다는 게 통계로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이게 오십견이라는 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노화로 인해서 생기는 건지 아니면 오십 대가 되면 정말 그냥 저절로 생기는 건지 좀 궁금해요. 도대체 왜 생기는 건가요?
네, 그러니까 오십견 같은 경우에 특별히 이제 원인을 잘 모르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네.
어, 그런데 이제 말씀하신 것 같이 오십 대가 되어서 어떤 우리 인체의 퇴, 퇴행성 변화와 관련이 분명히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가벼운 외상이나 어떤 잘못된 동작으로 인해서 어깨 관절의 손상이 조금 오고, 그로 인해서 염증이 생기면서 어, 오십견이 생기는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이렇게 원인을 알 수 없는 경우도 있지만 또 어떤 그 어깨 주변의 수술이나 아니면 목이나 전신에 어떤 그 질병이 있어서 오랫동안 입원하신 분이나 이런 경우에도 이차적으로 오십견이 또 올 수가 있겠습니다.
어, 전신 질환으로는 당뇨병이나 이제 갑상선 질환 같은 전신 질환이 있는 경우에 오십견이 또 흔히 잘 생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아니, 당뇨나 갑상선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이게 또 오십견하고 연관이 있을까요?
어, 특히 이제 당뇨 같은 경우는 연구에 따르면 한 이십, 당뇨병 환자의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많이 오십견이 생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아, 갑상선, 어, 질환 같은 경우도 한 그보다는 좀 적지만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환자, 갑상선 질환 환자에서 오십견이 발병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특히 이제 당뇨병 같은 경우를 예를 들면 어깨의 관절낭, 관절을 싸고 있는 관절 주머니 같은 경우는 콜라겐 섬유로 많이 이루어져 있는데, 이러한 고혈당이 그런 콜라겐 섬유의 밀도도 증가시키고 서로 이 잘 들어붙는 그 성질을 만들어서, 어, 오십견이 생기게 만드는 것으로 좀 추정되고 있고요. 어, 또 당뇨병 같은 경우는 이제 상처가 생기면 잘 낫질 않습니다. 그래서 상처 생기면 잘 낫지 않고 염증도 잘 낫지 않은 그런 특성 때문에도 오십견을 잘 유발하는 것으로 되어 있고, 특히 이제 한번 생기면 양측성으로도 오는 경우가
네.
음, 예.
많고 좀 더 심하게 오는 경우도 훨씬 더 많습니다.
어,
당뇨병에 걸린 분들이 양측성으로 오는 게 당뇨병에 걸리지 않은 분이 한 십육 퍼센트라면 당뇨병에 걸린 분은 양측성에 오는 게 한 사십 퍼센트까지 오니까 우리가 양쪽으로 온 분을 오히려 아, 당뇨가 혹시 있으신 게 아닌가 하고 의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훨씬 높네요. 아, 그렇군요.
예.
이주찬 선생님께서 좀 같은 듯하지만 다른 오십견과 회전근개 파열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잖아요.
음.
근데 오십견에 걸린 사람이 회전근개 파열이 일어날 가능성도 또 높다면서요.
예. 어, 오십견이 생긴 사람이 회전근개 파열이 오는 경우도 있을 수는 있지만 또 회전근개 파열이 있는 분들이 이게 관절이 자꾸 망가진다 그럴까요?
네, 네. 오.
마모가 자꾸 되니까 어, 오십견으로 넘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한 대학병원에 조사를 해보니까 일 년간 어, 외래로 온 오십견 환자를 조사한 결과 오십삼 점 칠 퍼센트, 어, 절, 절반 이상이 회전근개 파열이 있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십견과 회전근개 파열은 동시에 올 수도 있고, 과거에는 오십견을 먼저 치료하고 움직이는 걸 먼저 치료하고 난 다음에 회전근개 파열을 치료하는 그런 순서였는데, 요즘은 같이 동시에 치료하는 것으로도 효과를, 효과가 좋다고 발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런데 이 오십견에 대해서 좀 가볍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시간이 지나면 좀 저절로 낫는다 이렇게 믿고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통증은 좀 시간이 상당히 지나면, 어, 저절로 좀 좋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아, 상당히 후유증을 남길 수가 있고요. 우리가 동결견의 이제 시기에 따라서 조금 그 살펴보면, 동결견이 처음에 이제 일정 부분 염증이 생겨서 통증이 시작되는 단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좀 더 진행이 되면 염증이 있으면서 관절이 굳어가는 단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동결이 진행하는 시기가 되겠고요. 어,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염증은 좀 가라앉았는데 굳는 게 점점 점점 해서 가장 운동 제한이 심한 시기가 될 수가 있고, 그 시기가 조금 지나면은 이제 해동기라고 해서 조금 조금씩 그런 그 증상, 어, 통증도 좀 줄고 뭐 관절 굳은 것도 조금씩은 줄고 있는 그런 시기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이런 시기까지 보통 한 적어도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걸리는 시기, 시기
아,
오, 예.
때문에 그 사이에 이제 통증도 문제고, 그다음에 운동 제한 때문에 불편한 것도 문제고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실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좀 빨리 치료를 하면 우리가 치료 효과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어떤 그 연구에 의하면 증상이 발생한 지 일 개월 내에 오신 분 같은 경우는 어, 치료, 치료되는데 한, 한 달 반이면 치료를 할 수가 있는데, 뭐 이, 이 개월에서 한 육 개월 사이에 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팔 개월이 걸리고요.
어.
그 이상 넘어가서 이제 한참 진행되신 다음에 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치료니, 치료가 일 년 이상 걸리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원래 이제 모든 치료가 어, 약물요법하고 물리치료를 먼저 재활요법을 하고 그 다음에 수술요법을 했는데, 어, 제가 오늘 우리 김 교수님 재활의학과 선생님 오셨으니까 이렇게 비수술요법은 교수님 설명을 해주시고 제가 수술요법은 정형외과적으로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음. 아, 네.
예.
그러면 뭐 비수술적인 방법도 있는 것이고 그런 것이 안 될 때는 수술을 해야 된다, 뭐 이런 말씀이신 거죠, 선생님.
그렇습니다.
그럼 비수술적 치료부터 설명해 주세요.
예.
그러니까 그 우리가 질병의 어떤 그 병기가 있다고 말씀을, 오십견에도 병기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처음에 이제 염증이 심한 시기와 염증이 있으면서 관절이 굳어가는 시기 같은 경우는 우선 통증도 심하고 염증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좀 이런 염증을 좀 줄이는 치료를 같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그 항, 진통소염제 같은 약물을 어, 드시거나 어, 좀 심할 경우에는 저희가 스테로이드, 강력한 항염증 물질인 스테로이드제 주사를 통해서 이 염증을 줄이면서 치료를 하게 되고요. 어, 그 이후에는 사실은 이제 어느 정도 관절 운동 제한이 있으면 약물만으로 그 운동 제한을 치료할 수는 없습니다.
네.
어, 가장 중요한 것은 관절을 이렇게 풀어서 움직여주는 스트레칭 운동, 관절 운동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러한 물리치료와 더불어서 관절 운동을 열심히 어, 병원과 집에서 실시하시도록 저희가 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그래, 그렇게 열심히 하시는데도 좋아지지 않는 경우는 어, 관절에 강한 이제 그 어느 정도 수압을 이용해서 굳어 있는 관절을 조금 이렇게 늘려주는 수압 팽창술 같은 치료, 치료도 부분적으로 어, 일부분 환자에서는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어, 오십견에 있어서 수술적 치료가 딱 정해놓은 거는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언제 어느 시기에 수술을 하는 게 적절한가 하는 것이 교과서적으로 딱 이 시기에 해야 된다는 거는 없고, 대개 삼 개월 정도 정말 열심히 치료했는데도 통증이나 강직이 너무 심해서 음.
네.
생활하는데 불편을 많이 하면 수술적 요법으로 넘어가는데, 어, 크게 두 가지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어, 수술이라 그래서 그냥 째고 하는 게 아니고 마취를 한 상태에서 마취를 해도 팔만 마취를 하게 됩니다.
네.
그다음 이 팔을 마취한 상태에서 어, 그러면 팔에 힘이 없는 상태를 이용해서 이게 펴고, 이게 이제 어, 팔을 이렇게 펴지만 사실은 의학적 용어로는 굴곡한다고 합니다.
아.
그다음 어, 팔을 외전, 외회전, 내회전을 만들어 놓고 또 뒤로 돌려서 팔을 움직이는 상태에서 붙어 있는 유착된 부분을 뜯은, 뜯는, 뜯는다 그러죠. 그렇게 하는 어, 수동술, 관절 수동술이라 그래서 어, 관절을 움직여서 하는 방법이 있겠고, 어, 최근에는 어, 관절 내시경, 우리가 배가 아프면 위내시경과 마찬가지로 배에서 하는 것을 관절 내시경을 통해서 관절 안에 유착된 부분을 깨끗하게 이렇게 제거해주고 풀어주는 어, 관절경 시술을 해서 좋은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네.
음.
뭐 젊은이들이야 수술해도 다음날 금세 또 낫기도 하지만 음. 어르신들은 수술 후에도 또 많이 고생하시잖아요. 수술한 후에 회복 기간까지 어느 정도 걸릴지 또 수술한 후에 어떤 것들을 좀 조심해야 하는지 알려주세요. 음.
그러니까 수술 그 하고 나서는 어, 오십견 수술 자체가 관절이 굳은 거를 풀어주는 수술이었기 때문에, 근데 수술을 하고 나면 이 재발할 수도 있고 유착이 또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조기에 관절 운동을 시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기계를 이용하거나 우리 치료사 선생님들이 이 손으로 이렇게 어, 환자의 의지와 상관없이 수동으로 이렇게 움직여주면서 운동을 하게 되고요. 조금 그 통증이 줄고 회복하게 되면 환자분들이 부지런히 관절 운동을 하시게끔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 사이에 이제 수술이라는 과정이나 운동 제한이 있었기 때문에 근육이 많이 약해져 있는데, 어, 근육 운동은 한 육 주 정도 적어도 지나서 시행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오늘 대표적인 어깨 질환인 오십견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저희 제작진이 오십견으로 고생하신 어머니 한 분을 만나봤습니다. 화면으로 보시죠. 꾸준한 운동 습관으로 오십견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 중인 오늘의 주인공. 육십육 세 김영현 씨입니다.
지금은 평범한 가정주부지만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공무원으로 직장 생활을 했습니다. 컴퓨터 앞에서의 장시간 업무는 남 모르는 어깨 통증으로 남았죠.
직장 생활을 했었어요. 그때는 이제 피씨를 너무 오랫동안 사용하니까 약간 뒷목부터 뻐근하면서 이제 어깨가 아픈 것 이제 살짝 좀 있었거든요.
평소에도 어깨가 자주 아팠기 때문에 나이 탓으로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긴 것이 화근이었습니다. 뻐근하게만 느껴졌던 어깨가 점점 움직이기조차 어려워졌고 통증은 참을 수 없을 정도로 심해졌는데요.
팔을 어, 위로 올리는 것도 불가능하고 뒤로 이렇게 가는 것도 불가능하고, 그래서 또 손목의 힘도 약해지고, 그래가지고 생활이 굉장히 힘들었어요.
오십견은 자연스레 낫는다는 말에 꾹 참아보려고도 했지만 유독 밤이면 심해지는 고통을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낮에는 좀 그렇게 통증이 그렇게 심하진 않는데 밤에 잘 때 통증이 너무 심해서 잠을 못 자고 불편하니까 힘들고, 그래서 이제 병원 치료 본격적으로 시작했죠.
밤잠을 설치다 보니 늘 피곤하고 몸과 마음이 지쳐 우울증까지 경험했다고 하는데요. 그나마 가사일을 도와주는 남편이 있어서 다행이었다고 합니다.
왼쪽 팔은 이렇게 올라가는 게 불가능하니까 어 이제 남편이 많이 높은 데 올리는 거는 올려주고, 예, 그렇게 생활을 해왔죠.
수술을 받는 대신 물리치료와 약물치료를 병행한 지 육 개월. 이젠 일상생활에 불편이 없을 정도로 회복이 됐다고 합니다.
이 어깨 밑에 있는 낮은 그런 빨래걸이만 이용했어요. 그래도 이제 지금은 조금 좋아져서 이 정도는 가능할 것 같아요.
오십견 치료에 가장 큰 도움을 준 건 병원에서 배운 스트레칭 동작이었습니다. 수건을 이용해서 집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데요. 처음에는 통증 때문에 스트레칭을 따라하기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꾸준한 운동으로 어깨가 호전되는 것을 느낀 다음부터 아무리 바빠도 운동을 빠뜨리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니까 점차적으로 이제 좋아져서 이제 이 정도 가능해졌어요. 예.
요즘은 이 주에 한 번씩 물리치료를 받기 위해 병원을 찾습니다. 오늘은 그동안 열심히 해온 운동 효과를 알아보기 위해 검진을 받아보기로 했는데요. 어르신의 어깨는 과연 어느 정도나 회복이 됐을까요?
관절 범위를 우리가 백 퍼센트로 치면은 한 팔, 구십 퍼센트 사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대신에 본인이 느끼는 주관적인 통증이 많이 줄었고, 그 다음에 일상생활할 때 큰 제한이 사라졌습니다.
어렵게 오십견을 극복한 만큼 앞으로 어깨 건강에 더 신경 쓰셔야겠죠. 꾸준한 스트레칭 잊지 마시고 늘 건강하세요. 네, 이분은 과거에 컴퓨터 작업 같은 걸 많이 하셨다고 그래요. 아무래도 그랬던 전력이 어깨 질환에도 안 좋은 영향을 끼쳤겠죠.
예, 맞습니다. 그 컴퓨터 작업을 하면 이렇게 쪼그리고 수그리고 이렇게 하게 되죠. 그러면 관절, 어깨 관절 자체가 부담을 느끼게 되고, 우리가 물건을 높은 데 있어서 이렇게 들, 어, 빼낸다든지 또는 멀리 있는 물건을 집는다든지 이렇게 하는 것도 어깨 관절을 무리가, 음. 무리를 줄 수 있는 그런 동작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게 이제 밤에 굉장히 많이 아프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예, 야간통 중에 이 팔이 아픈 쪽으로 해서 누워서 주무시는 것도 사실 아파서 주무시지도 못할 뿐더러 그것도 역시 안 좋은 동작이 되고, 어, 경미한 외상 또는 반복해서 어깨를 혹사하는 걸 막아야 어, 더 악화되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네. 어깨가 좀 좋지 않을수록 많이 움직여야 좋아진다고 해서 뭐 철봉을 한다거나 일부러 좀 강하게 배드민턴을 친다거나 뭐 이런 분들도 계시잖아요. 이런 것도 어깨 건강에는 안 좋을 것 같은데요. 어떤가요?
네, 그러니까 염증이 좀 진행되고 있는 초기나 중기 그 염증 진행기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운동을 하게 되면 오히려 그런 동작들이 어깨에 염증을 더 조장해서 통증을 더 증가시킬 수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 시기에는 염증을 조절하면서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서 관절이 굳는 것을 조금 막아주는 치료가 더 필요하고요. 어느 정도 이제 진행해서 통증이 많이 감소한 시기라면 조금 더 적극적인 스트레칭과 관절 운동을 조금 해주셔도 괜찮지만 너무 무리한 동작은 말씀드린 것 같이 관절에 손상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좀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네, 우리 사례자 어머니께서는 스트레칭 운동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계시던데요. 이건 어깨 건강에 도움이 되겠죠.
네, 그러니까 스트레칭 운동은 어깨 오십견의 예방과 치료에 가장 도움이 되는 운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스트레칭을 할 때도 우리가 의욕이 앞서셔가지고 너무 무리하게 하시면 마찬가지로 어깨 관절에 손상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부드럽게 천천히 시행하시는 것이 필요하고요.
네.
어, 특히 이제 그 어떤 주변에 조금 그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제대로 배워서 어, 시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하실 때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마찬가지로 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아니면 이제 따뜻한 온찜질 같은 것을 미리 좀 하시고 하면 훨씬 더 관절이 부드러워져서 어, 스트레칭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스트레칭이 또 도움이 된다는 말씀 앞서도 해주셨잖아요. 그렇다면 선생님께서 오십견에 좋은 운동 좀 소개해 주세요.
어, 제가 그 회전근개 파열로 고생을 많이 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제 자신이 환자이기 때문에 이, 그 극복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네.
그런데 제가 이 시범을 보일, 보일 수는 있는데 교수님의 도움을 좀 받아야 되겠습니다.
네. 아, 네.
네.
어떤, 예,
아, 그럼 두 분 선생님께서 진짜 오십견에 좋은 운동을 소개시켜 주시는 거군요.
예, 시, 그 시청자 여러분을 위해서 의사 두 사람이 시범을 보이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아유. 네.
어, 막대기, 주변에 흔히 있는 이제 막대를 이용하는 운동인데요. 집에서는 우산이나 등산 스틱 같은 것을 이용하셔도 좋겠습니다. 우리 어, 선생님 잠깐 나오셔서 같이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예.
네.
예, 저도 환자이기 때문에 제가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네.
아, 두 분 선생님이 하시니까 뭔가 든든하네요. 벌써 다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예.
자, 일단 아프신 쪽에 막대를 이렇게 잡으시고요.
왼쪽이 저는 아픕니다. 예.
어, 우선 앞으로 팔을 들어 올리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볍게 이쪽을 힘은 빼시고 잡기만 하시고 반대쪽 건강한 손을 이용해서 팔을 들어 올리는 동작인데요. 앞으로 이렇게 천천히 위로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천천히 어느 정도 하실 때까지, 약간 어, 불편하실 때까지는 좀 들어 올리시고요. 이 상태에서 한 십 초 정도 저희가 유지를 하면 되겠습니다.
어,
조금 처음에 통증 때문에 힘드시면 한 오 초 정도만 유지를 해주셔도 되고요.
네.
어, 그 다음에
저는 식은땀이 납니다, 지금.
네, 천천히, 네,
약간 힘든 정도에서 멈추면 되는
예.
그렇죠.
거죠?
네, 아주 전혀 안 아픈 때까지 하시고 거기서 조금 더 밀어주시면 돼. 그러면 조금 불편한 정도.
아, 살짝만, 네.
예.
네, 네. 그리고 천천히 다시 내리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원위치 해주시면 되고요. 이 동작을 한 다섯 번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예.
음.
그리고 두 번째 동작은 이제 뒤쪽으로 관절을 움직여주는 동작인데요. 앞으로 움직였으면 저희가 이제 뒤쪽으로 쭉 팔을 이렇게 밀어서 어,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동작이고요. 그러면 앞쪽에 있는 그 관절이 좀 스트레칭이 됩니다.
네.
네.
저는 몸이 좀 따라가려고 그럽니다.
네. 어, 몸은 가급적 그 똑바로 일직선으로 유지를 하시고요.
음.
팔만 뒤로 움직이시는 것이 되는데 지금 좀 몸이 틀어지셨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똑바로 하신 다음에 관절만 뒤쪽으로 천천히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른쪽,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욕심내지 말고 되는 데까지만 하면 되는 거죠.
네. 어, 네.
오른쪽 힘을 주는 거죠. 오른쪽에서 뒤, 뒤쪽으로.
자, 이쪽 손으로 뒤로 밀어주시고요.
예.
네. 그리고 한 오 초 정도 유지를 하신 다음에 다시 원위치 하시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네. 그러고 나서 한 충분히 조금 한 오 초 정도, 오에서 십 초 정도는 쉬어 주셔야 됩니다. 관절이 다시 에, 쉬어주는 시간을 좀 가지시고 다시 그 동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동작은 이제, 어, 팔이 잘 안 돌아가는 옆으로 돌리는 동작인데요. 팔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위쪽 팔은 몸에 딱 붙이시고 밖으로 이렇게 밀어주, 손은 이렇게 가볍게 잡으시면 되고 반대쪽 손으로 손을 밀어주십시오. 그러면 이렇게 돌아가는 예, 어깨를 바깥쪽으로 돌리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몸을 더 붙이셔야 됩니다. 팔은. 네, 그렇죠. 이 상태에서 천천히 돌리시고 너무 힘을 쓰지 마시고요. 네.
제가 왼쪽 어깨가 안 좋으니까 팔, 팔이 자꾸 떨어지려고 그럽니다.
네. 네네.
예.
붙이셔야 되고 숨은 천천히 들이쉬고 내쉬고.
예.
네. 네. 됐고 오 초 정도 유지한 다음에 다시 원위치에서 조금 팔을 풀어주시고요.
예.
네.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다섯 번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 동작은 이제 그 뒤로 돌아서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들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특히 오십 대 환자들이 뒤쪽으로 이렇게 돌리는 동작도 잘 안 되는데요. 그 동작을 조금 해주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팔을 자연스럽게 굽-, 굽히시고 천천히 이쪽으로 해서 이쪽 팔로 당기는 겁니다. 안쪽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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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굉장히 많이 주시는데, 네, 너무 이 중간을 잡으셔도 됩니다.
네.
네.
예. 저, 저, 저처럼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쭉쭉 당겨서 올리시면 되고요. 네.
이런 게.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것도 한 다섯 번 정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수찬 선생님 어깨가 좋지 않으시다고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힘들어하시네요.
예. 아니, 원래 또 제가 열심히 하는 그런 것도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 배운 어깨 운동 집에서 열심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봄으로 가는 요맘때쯤에 오십견 환자가 늘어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야외 활동이 많아지기 때문이겠죠. 어깨 건강을 지키기 위한 생활 수칙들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그 오십 년, 육십 년, 칠십 년 정도 기계를 만약에 썼다면 그 기계가 녹슬고 마모돼서 아마 부품을 갈고 새 부품을 써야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사람 몸도 특히 어깨는 하루에도 수백 번, 수천 번 움직이는데 이게 마모 안 된다면 그게 또 오히려 이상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게 기계라면 기름을 부어서 그 녹슬지 않고 잘 돌아갈 수 있도록 하지만 사람 몸은 그 기름을 붓는 게 아니고 스트레칭하고 그 근육을 강화시키면 그게 오래 쓸 수 있는 비법인 것 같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셔서 기저귀를 한 열 번, 한 번 하지 마시고 열 번 하시고, 그리고 어, 거울이나 유리를 높은 데서 크게 닦아주십시오. 십 분만.
음.
이게 외전, 내전, 그다음에 굴곡 이런 운동을 다 한 번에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삼십 분 걷는 거 꼭 하시는 것이 어깨 건강과 몸 전체의 건강을 위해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우리 몸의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어깨에 무리한 동작을 좀 피하셨으면 하는 것이 마지막 그 바람입니다. 아, 특히 이제 저희가 어떤 그 어깨 뭐 생활을 하시다 보면 무리하게 어떤 잘못된 자세를 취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때 이제 어깨를 너무 뒤로 뻗는다든지 팔을 너무 지나치게 뻗어서 이 관절에 무리를 주는 동작을 좀 피하시고 평소에 꾸준한 스트레칭으로 좀 관절을 유지하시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고요. 무엇보다도 이런 그 어깨 통증이 생기시면 오십견의 증상이 오셨을 때 가능한 한 조기에 빨리 치료를 하시면 초기에는 뭐 약물 치료와 물리치료, 적절한 운동 치료로 대부분 상당히 많은 어, 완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 통증이 있을 때 오래 참지 마시고 어, 빨리 치료를 받는 것이 가장 그 빨리 고통으로부터 벗어나는 어, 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 오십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올바른 자세와 이 간단한 스트레칭만으로도 오십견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생활 속의 작은 습관으로 어깨 건강 지켜보시기 바랍니다.